호스피스 병실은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죽음의 집, 임종의 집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환자가 모인 병실일 뿐이었습니다. 모르핀으로 통증을 다스리기 시작한 말기 암 환자는 대부분 형처럼 정신착란을 일으켰습니다. 호스피스 병실에는 6살 아이부터 80 노인까지 입원해 있었습니다. 환자들은 격금내기로 정신착란을 일으켜 한바탕 난리를 치고는 하였습니다. 하지만 보호자 어느 누구도 짜증을 낸 사람은 없었습니다. 동병상련을 겪는 처지여서 그렇겠지요. 불안과 슬픔이 뒤범벅된 병실은 매일 고통을 안추르는 죽음의 그림자로 가득 찼습니다. 소리 내어 울지 못하는 환자의 가족들은 서로 손을 잡아주며 위로의 눈물을 지을 뿐입니다. 병실로 들어서면 뜬금없는 빈자리가 먼저 아프게 합니다. 형은 예리한 칼날로 두 번이나 머리를 절개하였습니다. 채 아물지 않은 머리를 또다시 칼로 절개를 한다는 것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요? 수술 자국을 보면 가슴이 무너집니다. 뇌종양이 그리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손등, 손가락, 발등 할 것 없이 사타구니까지 혈관을 이 잡듯 찾아 주사바늘에 찔리고 또 찔리고도 모자라 가슴에조차 꽂아서 이제 어느 한 곳도 찌를 데를 찾을 수 없습니다. 혈관이 모두 숨어버렸습니다. 한 줌이나 되는 약을 배 채우듯 먹어오면서 3년 동안 이어진 형의 고통은 치유의 보속이 안 될까요? 하나하나 나열할 수 없는 영육의 신음과 들끓는 담과 거친 숨소리를 하느님, 당신은 들으실까요? 하느님이 우리 인간에게 얼마나 먼 존재인지 깨닫는 중입니다. 내 몸같이 형을 사랑한들 서로 한 몸이 아닌 이상 어찌 그의 고통이 모두 제 것일 수 있겠습니까? 하염없이 누워만 있는 것 자체도 죽음과 같은 고문입니다. 더는 그의 육신에다 호스를 끼거나 주사바늘을 꽂는 일이 없기를 바랄 뿐입니다. 멀쩡했던 오른쪽 발등조차 부어올랐습니다. 허벅지는 살이 빠져 이제는 발목처럼 가느다랗고 합병증을 일으키는 담이 멈추지 않고 들끓어 안타까울 뿐입니다. 옆구리의 몽우리들도 단단한 돌멩이로 변해갑니다. 부어올랐던 왼무릎이 뼈가 녹아버린 탓인지 붓꺼져 있습니다. 갈수록 기력이 스멀스멀 빠져나가고 정신은 혼미해지는데 악령의 잔영들만 하루가 다르게 아른거립니다. 암세포는 악령의 씨앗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느님도 어쩌지 못하시는. 새벽녘 맞은편 침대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7살 누리의 침상입니다. 엄마가 작은 천사의 생일을 챙겨주며 치솟아 오른 슬픔을 억누르지 못한 채 숨죽여 흐느낍니다. 형이 고통스럽게 뱉어내는 신음만큼 아프게 들립니다.
7살 아이가 호스피스 병실에 누워있다니요. 이처럼 절망스러운 일이 세상에 또 있을까요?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생일을 호스피스 병실에서 맞아야 하는 누리, 왜 누리가 이곳으로 오게 되었는지 차마 묻지 못하였습니다. 호스피스 병실로 오기까지 누리는 또 얼마나 잔혹한 통증을 견뎌왔을까요? 아파하는 누리를 지켜보며 엄마 아빠는 얼마나 울부짖었을까요? 엄마 아빠의 조용히 흐느끼며 생일 축하한다는 목소리를 듣는지 못 듣는지 누리는 눈을 감고 있습니다. 칸막이 병실에서도 엄마 아빠와 함께 여전히 고통의 늪에서 허우적이는 이 작은 천사를 내려다보시고 슬픈 영혼들을 포근히 감싸주십시오. 누리가 아빠 엄마를 홀로 떠나야 할 때라고 어느 누구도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영혼의 불이 꺼질 때까지 희망을 버리지 못하는 것은 귀한 생명에 대한 의무입니다. 행여 이웃이 어리석은 소망이라 비웃더라도 당신은 벼랑 끝에서 들려오는 이들의 절규를 들어주십시오. 당신의 부재를 느끼면서도 기댈 데라곤 당신밖에 없습니다. 들끓는 담으로 입을 벌린 채 잠들어 있는 형에게 영지 달인 물을 한 방울씩 적셔줍니다. 쌉쌀한 맛이 감돌면 행여 아침에는 식욕이 나고 기력을 회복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요? 의사나 간호사들이 보면 부질없는 짓이겠지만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하지요. 아무리 약을 먹이려 해도 한참 머금고만 있다가 뱉어버리고는 해서 안타깝고 속이 상합니다. 형도 넘기고 싶겠지요. 살고 싶어 하니까요. 하지만 약을 삼킬 힘이 형에게는 없습니다. 이미 맛도 잃어버린 지 오래라 약이 쓴지 어떤지도 모른 채 머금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소변 양도 있었고 조금 식사를 했습니다. 비록 딸기와 죽 몇 수저일 뿐이지만 그래도 나는 흡족합니다. 수혈을 하는데 피가 옷과 침대를 적셔버려서 몸 구석구석을 닦아주고 옷을 갈아입혔습니다. 너무나 가벼워진 형을 한참 안고 있었습니다. 형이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니 침대를 청소하면서 아침 시간을 모두 쏟아냅니다. 유리 안나 수녀님이 와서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위로를 해줍니다. 신부님과 수녀님이 오면 우울한 마음이 조금은 가십니다. 물오르기 시작한 3월의 봄을 보슬비가 슬프게 하는 아침입니다.